하나님의 말씀은 요한계시록 십사 장 <clears throat> 요한계시록 십사 장 육 절이 되겠습니다. 또 보니 다른 천사가 공중에 날아가는데 땅에 거하는 자들 곧 여러 나라와 족속과 방언과 백성에게 전할 영원한 복음을 가졌더라. 영원한 복음을 가졌더라. 영원한 복음을 가진 종이 되라. 오늘 본문에 보면 영원한 복음을 가졌더라 그랬습니다. 가졌더라. 아멘. 영원한 복음을 가졌더라. 그래서 계시록에서는 가졌더라, 가지라 이런 말씀들이 나옵니다. 이것은 영원한 복음을 자기 것으로 만드는 종을 말함입니다. 그래서 오늘 영원한 복음을 <clears throat> 가진 종이 되라. 영원한 복음을 가진 종이 되라. 우리가 지금까지 가지고 있었던 복음은 <clears throat> 뭐냐면 천국 복음입니다. 네, 천국 복음을 가지고 있었어요. 거기서 무슨 복음을 가지는? 영원한 복음을 가지는 종으로 한 단계 향상해야 합니다. 네, 천국 복음은 시작하는 복음, 영원한 복음은 마치는 복음. 천국 복음은 초림의 주를 전하는 복음이라면 영원한 복음은 재림의 주를 알리는 복음입니다. 아멘. 이제 우리는 재림의 주를 알려야 됩니다. 우리 시대는 마태복음 이십오 장 일 절로 십삼 절 같이 다 졸며 잠을 자고 있습니다. 영적 생활은 잘하지 않으면서 말을 시켜보면 말로만 믿음을 가지는 시대예요. 그래서 누가복음 십팔 장 팔 절에 내가 올 때 세상에서 믿음을 보겠느냐. 영적으로 졸며 잠을 자면서도 자신은 잔다고 생각하지 않는 거죠. 그때 외치는 자가 보라 신랑이로다 맞으러 나오라. 그 외칠 수 있는 자격이 뭐냐? 영원한 복음을 가진 종이라. 가진 종. 가지지 않고 외칠 수 있는 건 없습니다. 그래서 이제는 우리가 재림의 주를 알리는 영원한 복음을 가진 종이 되셔야 합니다. 첫째, 작은 책을 가진 종이 되라. 자, 첫째로는 작은 책을 가진 종이 돼야 합니다. 자, 요한계시록 십 장 팔 절로 십 절에서 천사는 사도 요한에게 작은 책을 가지라고 말합니다. 가져라. 아, 다 같이 찾으세요. 요한계시록 십 장 팔 절로 십 절. 네, 작은 책을 가진 종. 천사가 가로되 작은 책을 가지라. 그래서 작은 책을 가졌더니 이번에는 먹으라고. 먹으라. 그래서 중요한 것이 뭐냐? 작은 책은 가져야 됩니다.
가진 종은 먹어야 합니다. 그걸 먹은 종은 외쳐야 합니다. 그래서 가진 종이 먹을 수 있고 먹은 종이 외칠 수 있는 겁니다. 아멘. 그래서 작은 책을 가진 종에게 요한계시록 십 장 일 절로 삼 절에서 오른발은 바다를 밟고 왼발은 땅을 밟고 사자의 부르짖는 것 같이 외치니 외칠 때에 일곱 우레가 그 소리를 발하더라고 했어요. 그래서 가져야만 먹을 수 있고 먹어야만 외칠 수 있다. 이런 것들이 하나님이 쓰시기 위해서 역사하는 과정입니다. 과정. 과정. 아멘. 과정이에요. 과정. 요한계시록 십 장 일 절로 삼 절. 자, 읽지도 못하는데 외치는 건 어떻게 외치? <laughs> 읽지도 못하는. 자, 여기서 외친다고 하는 것은 무슨 얘기냐? 다시 예언입니다. 다시 예언. 지금 우리가 외치는 건 이건 외치는 것도 아니에요. 외치는 것도 아니에요. 예. 지금 우리가 외치는 것은 그냥 사람들이 아멘해, 아멘하고 그냥 좋아하고 고개 끄덕거리고 그러고는 또 다 가요. 그런데 마지막에 다시 예언 이 외치는 것은 고개 끄덕거리고 아멘하고 다 가고 그렇게 하는 게 아니에요. 막 울면서 안 가요. 안 가는 거야, 안 가. 그래서 앞으로는 대단한 역사가 일어납니다. 뭐 지금도 뭐 아멘하고 고개 끄덕거리고 좋다고 하고 뭐 이런 것. 자, 읽, 읽으세요. 다시 해요. 작은 책을 가진 종이 결국은 외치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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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외칩니다. 외쳐요. 아멘. 외치는 것. 두 번째, 될 일의 말씀을 가진 종이 되라. 무슨 말씀을 가진 종? 된 일의 말씀이 아니고 이제는 될 일의 말씀을 가진 종이 돼요. 여러분, 남이 다 가지고 있는 걸 가지고 있는 건 별 의미가 없습니다. 네? 남이 다 가지고 있는 걸 가지고 있으면 무슨 의미가 있어요? 남이 가지고 있지 않은 걸 가지고 있어야 그게 보배요. 그게 가치가 있는 겁니다. 계시록 일 장 일 절. 자, 된 일의 말씀도 말씀이고, 된 일의 말씀도 말씀이고, 될 일의 말씀도 말씀인데, 뭔 가치를 논하느냐 이렇게 말할 수 있겠지만, 자, 된 일의 말씀은 지난 과거 이야기입니다. 지난 과거 이야기. 될 일의 말씀은 앞으로 이루어질 말씀입니다. 다시 말하면 내게 다가오는 현실이다 이 말이에요. 내게 다가오는 현실, 내 앞에 이루어지는 현실이에요. 그래서 우리는 될 일의 말씀을 가진 종이 되라. 될 일의 말씀을 가진 종이 되라. 그래서 오늘 일 장 일 절에 뭐라고 하느냐면, 반드시 속히 될 일을 그 종들에게 보이시려고. 그 종들에게 보이시려고. 그 종들에게. 대한민국의 오만 교회가 다 과거 이야기를 합니다. 된 일의 말씀을 전합니다. 이제 될 일의 말씀을 가진 종이 되십시오. 지금은 잘 모르겠지만 이제 시간이 가면 갈수록 알게 됩니다.
대전이나 부산이나 이렇게 가보면 이걸 알고 싶어서 막 애쓰는 사람들을 보게 됩니다. 근데 그런 사람에 비하면 우리는 너무 행복한 거예요. 행복한 거예요. 또 서울 근교에 사는 것도 행복해요. 네. 그분들은 한 달에 한 번에, 한 번에 거의 막 목을 메고 있어요. 응? 부산이나 지방에서 서울까지 뭐 매번 온다는 게 쉬운 거 아니에요. 그래서 이 마지막 때는 서울 경기 지역에 사는 것도 축복이 아닌가 그런 생각을 해봐요. 그런데 등잔 밑이 어둡다고, 응? 이게 맛있는 것도 가끔 먹어야 이게 미치도록 좋은 건데, 먹기 싫든 먹고 싶든 매일 그냥 진수성찬으로 넘쳐나니까 좋은 걸 모르는 거예요. 좋은 걸 모르는. 그래서 오늘 델릴의 말씀을 가진 종. 오늘 여러분은 이 말씀을 들으면서 자신이 정말 작은 책을 제대로 가지고 있는 건 맞는가? 또 델릴의 말씀을 제대로 가진 건 맞는가? 그걸 오늘 점검해 봐요. 가진 게 아직 시원찮다면 제대로 가지도록 애를 써야 돼요. 아멘. 자, 앞으로 사람들이 기대하는 것은 댄일의 말씀을 듣기를 기대하는 게 아니라 델릴의 말씀을 듣기를 기대합니다. 듣기를 기대합니다. 세 번째, 하나님의 비밀을 가진 종이 되라. 하나님의 비밀을 가진 종이 되라. 네, 좋지 않은 비밀을 가진 종이 되지 말고, 좋지 않은 자신의 비밀을 가진 종이 되지 말고, 사람을 살릴 수 있는 하나님의 비밀을 가진 종이 되세요. 아멘. 요한계시록 십 장 칠 절. 자, 노아는, 노아는 홍수의 비밀을 가졌고, 맞습니까? 아브라함은 소돔성 심판의 비밀을 가졌고, 사무엘은 엘리 제사장의 패망의 비밀을 가졌고, 사도들은 천국의 비밀을 가졌고, 바울은 그리스도의 비밀을 가졌고, 사도 요한은 하나님의 비밀을 가졌습니다. 이 사람들 모두가 타인이 알지 못하는 하나님의 은밀한 비밀을 가졌습니다. 그들은 그 시대에 다 복을 받았어요. 이제 마지막 남은 한 가지 비밀이 있으니 그게 하나님의 비밀입니다. 아멘. 하나님의 비밀을 가진 종이 돼요. 이 마지막 남은 비밀. 이 비밀은 혼자 알고 간직하는 비밀이 아니에요. 정한 때가 되면 전 세계 사람이 다 알도록 전하는 비밀이에요. 아멘. 전하는 비밀. 그래서 지금까지 가르쳐준 비밀들과는 그 비밀의 차원이 다르다는 거죠. 아멘. 그래서 하나님의 비밀을 가진 종이 되라. 하나님의 비밀을 가진 종이 되라. 자신은 가졌다고 생각하지만 하나님이 보실 때에 못 가졌다고 생각한다면 의미가 없는 겁니다. 다시 말하면 가졌다 안 가졌다를 자신이 판단하는 게 아니고 저 위에 분이 판단하는. 저 위에 분이 판단. 네 번째, 다윗의 열쇠를 가진 종이 되라.
아멘. 다윗의 열쇠. 자, 요한계시록 삼 장 칠 절입니다. 자, 다윗의 열쇠를 가지시니. 아멘. 다윗의 열쇠를 예수님이 가지고 빌라델비아 교회에 나타나셨어. 네, 책망받을 일이 없는 교회, 책망받을 일이 없는 사람에게 다윗의 열쇠를 주시는. 이사야 이십이 장 이십이 절. 아멘. 다윗의 열쇠는 열고 닫는 자유로운 권세입니다. 자, 다윗의 열쇠는 뭐라고 저번 날 설명드렸느냐면 재림의 주를 증거하는 증인의 권한이라고 말씀드립니다. 재림의 주를 증거하는 증인의 권한이, 권한을 주시는 것이 다윗의 열쇠다. 그러면 천국의 열쇠는 초림의 주를 증거하는 증인의 권한이다. 아멘. 그래서 재림의 주를 증거하는 증인의 권한은 계시록 십일 장 삼 절로 육 절에 그걸 증인의 권세라고 그래요. 증인의 권세. 계시록 십일 장 삼 절로 육 절. 아멘. 그래서 재림의 주를 증거하는 증인의 권한. 바로 이 사람이 무슨 열쇠 가진 종? 다윗의 열쇠를 가진 종. 천국의 열쇠를 가진 종은 초림의 주를 증거하는 증인의 권한이라고. 그걸 초림 증거하는 권한을 사도행전 일 장 팔 절에 주셨죠. 사도행전 일 장 팔 절을 참고하고 가겠습니다. 네, 예수의 증인은 두 가지예요. 초림을 증거하는 증인, 재림을 증거하는 증인. 우리는 이제 누구를 증거하는? 재림의 주를 증거하는 증인이 돼요. 그 사람이 누구냐? 그런 권한을 주신 것이 뭐라고요? 다윗의 열쇠라고. 다윗의 열쇠.
그래서 다윗의 열쇠를 가진 종이 되라. 오늘 이 말씀에 다 자기가 이게 맞아야 돼요. 다섯 번째. 자, 끝으로 영원한 복음을 가진 종이 되라. 자, 여러분, 이 다섯 가지 말씀은 다 같은 공통점을 가지고 있어요. 다 같은 공통점이 뭐냐? 재림의 주를 알린다는 거예요. 공통점이. 그 공통점에서 뭘 달리했느냐? 표현을 달리한 거예요. 이렇게 말하면 얼른 이해할 수 있어요. 그러니까 이 다섯 가지가 다 한 뜻을 가지고 있는 거예요. 응? 다시 말하면 주님이 다시 오셔서 이 세상 나라를 심판하고 천년왕국 그리스도의 나라를 이 땅에 이룬다. 이 대원칙, 이게 환란시대 하나님의 뜻이란 말이에요. 그걸 각자 다르게 표현한 거예요. 응? 작은 책이라고도 하고 될 일의 말씀, 하나님의 비밀, 다윗의 열쇠, 영원한 복음. 그러니까 표현을 책으로 말하면 작은 책이고, 일로 말하면 될 일이고, 비밀로 말하면 하나님의 비밀이고, 열쇠로 말하면 다윗의 열쇠고, 복음으로 말하면 영원한. 그러니까 한, 한 가지 뜻을 다양하게 설명했다. 아멘. 자, 우리 몸이 하나지만 몸에 붙어있는 지체를 다르게 표현하듯이. 그렇죠? 그런데 하나로 묶으면 뭐예요? 몸이죠. 몸. 그러니까 이 다섯 가지 표현이, 자, 책으로 표현하고, 일로 표현하고, 비밀로 표현하고, 열쇠로 표현하고, 복음으로 표현한 거예요. 아멘. 자, 들어보세요. 책을 작은 책이라고 해야 맞지. 영원한 책, 그런 말이 돼요, 안 돼? <laughs> 돼요, 안 돼요? 안 되죠? 좀 어색하죠? 어? 자, 될 일이라고 하는 게 얼마나 편안해요. 거기다 작은 일 이렇게 하면 말이 돼요, 안 돼요? 안 되죠. 그래서 오늘 이 마지막 천년왕국 그리스도의 나라를 이루는 이 마지막 환란시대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역사를 이렇게 표현을 다양하게 한 거예요. 다양하게. 그러나 여기서 이걸 간추린 공통점은 뭐냐? 재림의 주를 알리고 저주받은 세상 나라가 그리스도의 나라로 이루어진다. 이것이 기록된 책이 작은 책이고 그 일이 될 일이고 그 비밀이 하나님의 비밀이고 그 열쇠가 다윗의 열쇠, 그 복음이 영원한 복음. 쉽죠? 쉬워요? 아멘 해놓고 또 얼굴은 또 뜰뜰한 표정으로 하면 뭐 어떻게 하겠대? 쉬워요. 그러니까 아멘 그래 놓고는 얼굴이 뜰뜰해지면 아직 못 가졌다는 거예요. 우리는 작은 책을 가져야 됩니다. 될 일의 말씀을 가져야 됩니다. 하나님의 비밀을 가져야 됩니다. 다윗의 열쇠를 가져야 됩니다. 영원한 복음을 가져야 됩니다. 가진 종이, 이 다섯 가지를 가진 종이 하나님의 뜻을 이룬다. 이걸 가진 종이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요. 아멘. 가진 종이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 이걸 가져야 돼. 자, 작은 책, 될 일의 말씀, 하나님의 비밀, 다윗의 열쇠, 영원한 복음. 이걸 가진 종이, 이걸 가진 종이, 이걸 가진 종이 하나님의 뜻을 이룬다. 마태복음 육 장 십 절, 이사야 오십오 장. 하나님의 뜻을 이룰 종에게 뭘 준다고 그랬어요? 형통함. 형통함. 이제, 이제 우리는 형통한 일이 닥치는 걸 보게 됩니다. 믿으세요. 기도드립니다.